안녕하세요. 두산중공업 recruiting팀 배혜련 대리입니다. 제가 입사한 지도 벌써 7년차가 되어가는데요. 입사해서부터 지금까지 지구의 가치를 높이는 두산중공업에서 일한 것을 정말 뿌듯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회사가 반백년의 역사를 갖게 되었다니 자부심이 더 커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두산중공업 50년을 기념하는 표지 모델로 선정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지난 50년간 많은 변화와 발전이 있었지만 두산중공업은 정말 빠르고 큰 변화를 겪어왔습니다. 영국의 밥코, 그리고 체코의 스코다파워, 독일의 렌체스까지 해외 유수의 기업들을 인수하면서 두산중공업은 진정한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두산중공업 50살 생일을 기념하고 축하하는 멋진 행사들은 이제 막을 내렸습니다. 임직원들이 힘을 모아 남도 500리 걷기 대장정을 마쳤고 50년 역사를 담은 사사도 발간되었습니다. 세리머니는 끝났지만 또 다른 역사는 벌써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50년 역사를 든든한 밑거름으로 앞으로 50년, 더 나아가 100년, 더 크고 단단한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해 저 또한 열심히 뛸 것을 다짐해 봅니다. 지구의 가치를 높이는 기술 두산중공업 사랑합니다. 화이팅!